우리 송태섭 회장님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우리 박 회장님께서 자세한 걸 말씀해 주셔서 제가 더 얘기는 할 건 없고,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송태섭 목사님이 가문의 영광입니다. 제가 송씨인데 나는 송씨 중에서는 송에만 있는 줄 알았는데 송씨 중에서도 송태섭 회장님이 계시다는 게 저로서 아주 너무 감격스럽고 이렇게 환영사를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줘서 정말 감사합니다. 우리 장로교회가 언더우드와 아펜젤러가 미국에 1885년에 들어와서 지금까지 큰 일을 했는데 너무 분파가 많이 나누어져서 어떻게 누가 얘기하면 7, 80개의 장로교가 있다 그러는데 이제 그 중에서 그 모든 것을 하나로 합쳐서 어떻게 하면 우리 조국의 장로교가 하나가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까 하는 일에 앞장서시는 우리 송태섭 회장님을 생각하면서 참 마음에 참 많은 감사를 드립니다. 특별히 뉴욕에도 마찬가지로 우리 박태규 목사님께서 작년에 미동부 지역 장로교 연합회의 회장을 맡아주시고 또 그 후에 하나가 되는 운동을 일으켜서 정말 감사합니다. 우리 송태섭 회장님을 통해서 우리나라에 큰 역사가 일어나고 또 우리 장로교에서 정말 그 성소수자들을 위한 그런 권리가 아니라 그것은 성경에 위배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 앞장서야 된다고 하는 그 말씀을 가지고 정말 그 투쟁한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것입니다. 그런데도 거기에 앞장서서 투쟁을 해주시고 우리 장로교의 정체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앞장서면서 많은 어려운 일을 이겨나가시는 걸 볼 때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또 뉴욕에 오셔서 이렇게 만나뵐 수 있는 것에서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뉴욕에 계시는 동안에 우리 하나님 함께 하셔서 좋은 일들만 일어나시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예, 박수로 환영합니다.